요건 어때? 김건희의 다이아몬드.
아.
창피해요.
기사를 하나 보고 가면은 어, 김건희 오빠 김진우 씨죠. 이 오빠의 장모 집에서 이 사진 좀 올릴 수 있어요? 이 반클리프 앤 아펠 목걸이가 저 목걸이에요.
오빠 측에 사준 거.
아, 사진은 또 우리 주피가 준비됐습니다.
목걸이 진짜 예쁘네.
음.
저 목, 얼굴만 빼고 목걸이만 볼 수 있을까요? 아, 예, 그렇죠, 저, 그렇죠.
어, 좋아요, 좋아요.
목걸이만 확대해 주세요.
훌륭해.
예, 예, 요렇게, 요렇게.
아.
다이아몬드도 좀 크게 봅시다, 우리.
근데 모조품 치고는 꽤 완성도가 높네.
최대요? 아,
특, 특 A, 아니, 에스에스급 정도 되면 그래도 저게 돈 백만 원 할 거예요.
S급 오백.
오륙백 한대잖아요.
그러니까 에스에스급도.
예. 이게 이제 육천이백만 원짜리 반클리프 앤 아펠 목걸이인데 영국 왕실이 쓰던 거라고 그래요. 이게 이십이 년 나토 순방 때 김건희 씨가 착용했던 모습이 적발된 사진입니다.
음.
적발이요? <laughs>
<laughs> 맞습니다.
표현 괜찮죠? 예.
적발이.
아이, 그러면 안 됩니다.
아, 그렇습니다. 포착된, 알겠습니다.
어.
그렇죠.
포착된 사진입니다. 그런데 이 목걸이와 똑같은 목걸이가 김건희 씨의 오빠 김진우 씨의 장모 집에서 발견이 됐어요. 그런데 김건희 씨 측은 오늘 조선일보 보도에 따르면 모조품을 오빠에게 사준 적이 있는데 나토 갈 때 이런 장신구가 별로 없으니 그때 빌려서 쓰고 간 거다. 그래서 저건 모조품이다. 그럼 예전에 빌, 지인에게 빌렸다는 말도 거짓말이 아니다라는 취지가 되는 거죠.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럼 재산신고? 모조품인데 뭐 재산신고야 라는 얘기까지도 되는 얘기예요. 일단 어, 요거 그러니까 이게 가짜품이라는 거예요. 물론 여기엔 이 특검에서 보는 건 이런 가능성도 있습니다. 저거를 어디 딴 데 숨겨놓고 김건희 씨 장모집에 모조품을 하나 사다 갖다 놓은 거야.
음.
<laughs> 알리바이를 만들려고. 그때 그게 이거야. 모조품이라니까? 라고 얘기하려고. 특검은 이 가능성도 배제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럼 그걸 굳이 장모 집에 놓을 이유가 없잖아요.
오빠 집에 놓으면 너무 티나니까 장모 집까지.
오빠 장모 집에. 아니, 그걸 자기 집에 놔서 거기서 쉽게 발견되게 하지. 그게 오,
근데 그러면 너무 티나니까.
티나니까.
오빠 장모 집에 있다고 그 제보 받은 거 아니에요. 자꾸 거기를 누가 들락날락 한다고.
음.
그쵸.
그래서 거기를 덮친 거 아니에요.
음.
그렇죠. 예, 예.
들키고
그러면
들키고 싶어서 일부러 흘렸다?
싶어가지고 환장한 거죠. 그렇지, 그렇지.
와,
근데 그렇게 부지런한 분들은 아니죠.
거기에 숨겨놓고.
그 정도는 아닐 것 같은데.
예, 예. 자, 그러면 우리가 이것도 바로 오엑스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네.
<clears throat> 요게 진품이냐 가품이냐. 우리가 이제 보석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사람들이지만 그냥 다시 한번 목걸이 한번 볼까요?
와,
사진. 일단 김건희 씨부터 해서 보고 김건희 씨까지 같이 한번
저 나 옛날에
근데 박 실장님 두 가지를 나눠서 해야 돼.
보여주세요. 예. 예.
순방 갔을 때의 목걸이가 진품이냐 가짜냐.
저게 진품이냐? 어, 이번에 발견된 게
아,
어.
가짜냐?
이게 지금 어, 독립인
이번에 가, 진품이냐 가짜냐. 그거.
아, 오케이, 오케이.
거냐?
어, 그렇지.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아,
그럼 나눠서 하겠습니다.
네.
미치겠다.
지금 순방, 저게 지금 이십이 년 나토 순방 때 착용했던 목걸이에요. 저게 진품이냐 가품이냐. 우리가 이제 보석 없이 살 사람들인데 그래도 그냥 눈대중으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금방 보여요.
예.
응.
진품일까 가품일까? 하나, 둘, 셋.
빛이 나.
아, 진품이다.
이게 진짜는요.
저건 진품이다지.
이게 또 진품이에요.
예.
진품. 저건 진품이다.
보면 알아요.
예.
아, 범품 알아요?
아, 명품 보면 알죠.
명품이랑 제일 거리가 멀게
이거는
아니 없는데 제가 늘 이렇게 보면은
생겼는데? 예. 예.
영롱하네.
가품과 진품을 딱 보면 느낌이 맥을, 맥을 딱 통해서 들어와요.
어떻게 알아? 느낌이 아니라 경험이지.
어유 영롱하잖아요.
아.
아저씨 없어 보여요.
아.
없어.
넘어가요.
그래요?
<laughs>
여기 진, 진품에는 또 다른 수맥이 흐르나요?
윤석열 같아? 윤석열 같아? 그렇죠.
아, 수맥이 좀 다르구나.
맥을 짚어주죠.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가품 압수된 거를 이제 볼 수가 없어서.
그리고 그러면 가품이면 이제 김건희 씨 측 주장은 다른 정상들 영부인이 뭐 옷걸이 차고 오는데 나는 뭐 그런 게 없으니까 가짜. 참, 이것도 참 급 떨어지는 얘기 아니에요?
그 외국 영부인이 어우 목걸이 너무 예뻐요. 어디서 사셨어요? 저기 동대문 짝퉁시장에서 샀는데요. <laughs> 얼마 주고? 육백만 원이요. <laughs>
그리고 이게 그냥 이제 가품이라는 게 그냥 뭐 다이아몬드가 아니고 그런 게 아니라 모델을 똑같이 해서 가품을 만들었다.
어머, 저도 하나 사주세요. 음.
그러면 오륙백만 원 정도 한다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다이아몬드가 아니죠. 그러면 이것도 걸리는 거예요.
그렇죠. 오백만 원 이상이니까.
거기에 클리프 뭐죠? 반클리프 앤아펠 저 회사 걸 모조한 거잖아요. 이것도 법에 저촉되는 거죠,
음.
근데 판매자는 처벌 당하는데 산 사람은 처벌 규정이 없대요, 우리나라에.
사실은. 음. 아.
이천이십이 년도에 솔로 지역에 나간 그 송지아 씨라고 있어요.
예.
그때 그 명품 짝퉁 옷을 입고 나와가지고 되게 논란이 많아서 외국 언론에서도 이게 보도가 된 적이 있거든요.
어. 예. 어.
이거 해외 토픽감이에요.
음. 그리고 영부인이
이미 토픽이 됐을 수도 있어요.
됐어요?
아니, 됐을 수도 있어요. 근데
아, 창피해
음.
저는 김건희 씨를 보면서 거짓말도 등급이 있구나.
진짜.
예.
그러니까 고급진 거짓말도 있는데 진짜 거짓말이 허접해요.
허접해요.
처음에 이거를 했을 때 어떻게 했어요? 뭐 빌린 거다 지인한테.
음. 빌린 거다 지인에게.
그러다가 지인한테 빌렸고 하나는 내가 중소 뭐 어디에 샀다.
음.
그러다가 나중에는 지금 뭐 오빠한테 마지막 얘기하면 지금 뭐 이게 모조품이다 하면서 그러니까 김건희 씨의 사돈이죠.
음.
예.
김건희 오빠의 장모니까.
장모.
그 만나지도 않을 사람은 거기에 갔는데 그러면은 지금 나중에 이제 가품인지 진품인지 모르지만 그 모조품이 압수가 당하니까 오빠한테 사줬다는 건데 그러면 최소한 육하원칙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예, 예.
왜 오빠한테 사줬는지 언제 어디서 어떤 경로로 사줬는데 김진우 씨가 좀 취향이 독특하네.
음.
반클리프를 남자가 하고 다닐 리는 없잖아요.
아유, 올케한테 사줬겠지.
그러니까 올케한테 사줘야 된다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음.
그다음에 올케한테 사줬는데 그 이유는 뭐 뭐 뭐 뭐 생일이든 무슨 기념일이 있어서 사줬다.
그 얘기를.
조금 더 거짓말을 하더라도 고급지게 해야 되는데 그냥 오빠한테 줬고요.
붙여야 된다.
그게 거의 갔나 봐요.
음.
모조품이에요.
음.
그러니까 나는 죄 없어요. 딱 이런 논리가
없어요. 음. 요거
창피하네.
너무
변호인들이 논리를 좀 만들었는데 좀 약간 허접하다.
예.
가짜였습니다.
그리고 만약 진짜 가품이면 제일 충격받은 건 올케 아니에요?
<laughs> 그렇죠. 그래서 내가 그, 내가 그 생각을 했다니까. 어? 사람을 뭘로 보고
알겠습니다.
가품이라고, 가품이라고 알려주지
말이야. 이러면서.
그러면 이게 앞서 제가 당시 나토에서 찬 목걸이는 진품이다라고 저희 네 명의 평론가들은 판단했는데, 그러면 지금 장모 집에서 발견된 건 진품이다, 가품이다.
않았을까?
이게 지금 보증서가 없어요. 네, 자, 시리얼 넘버가 없다.
시리얼 넘버가 없다는 게 조금은 가품에 가깝지 않을까 싶어요.
음, 예, 하나, 둘, 셋.
가품이면 X?
음.
가품이면 X.
네.
나 이거 진품 같아.
아, 이거 이 대 이, 이 대 이로
아, 그래요?
진품 같아.
나뉘었습니다.
아, 그래요?
그렇게까지 준비하고 그 진품 따로 놓고 모조품을 갖다 놔서 사돈 때.
근데 금방 거짓말 들통날 거 아니에요, 저거는 바로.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면은 되게 합리적이잖아요.
예.
합리적으로 생각해서. 근데 지금 이 판국에 합리적인 게 있겠냐고.
음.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저게 발견이 안 됐을 때 가품이었어요, 짝퉁이었어요 주장하는 거는 뭐 이, 맞다고 생각이 드는데 발견이 돼가지고 압수당했잖아요. 그런데 그 나와 그 뒤에 나온 해명도 가품이에요라고 그러잖아.
제 논리의 일관성은
그러니까 검, 지금 말씀은 검증하면 바로 알
음.
네.
텐데 왜 거짓말하냐 이거죠?
제가 말하는 논리의 일관성 틀릴 수도 있지만 물건이 하나라는 거예요.
음. 음.
어, 물건을 두 개 준비하지는 않았을 거다라는 거에 근거해서 얘기한 거예요.
알았을 것이다. 음.
예, 그런데 물건 하나인데 정상들 만났는데 모조품을 갖고 가진 않았을 테니
음.
예.
저것도 제가 볼 때는 진품이다. 이렇게 말하는 결론에 따른 거지 진실은 모릅니다.
음.
저도.
음.
진실은 저도 몰라요. 저도 왜 동그라미 그러냐면 일단 이분들은 거짓말을 너무 많이 해서 지금 하는 말도 거짓말일 거다.
음.
음.
이렇게 생각하면 너무 간단하더라고요.
그것도 맞는 말이네.
예.
맞는 얘기예요.
자, 그럼 가품일 거다라고 보시는 분에게는
아니, 저는 일단 그게 진품이었으면 시리얼 넘버가 있다.
음,
그리고 보통 명품들이 시리얼 넘버를 다 막 이렇게 해서 이 추적 경로가 있잖아요.
그게 어디에 있어요?
그리고 육, 예, 어디에 있나 봐요.
그, 그, 근데 이 뭐 여기 어디에 써 있어?
저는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그
명품 거기엔 없죠.
뒤에
여기 뒤에 여기 고리라든지
아, 그래요?
알면
그런 데 있더라고요.
봤어?
아니 뭐, 뭐 사-, 보면 근데 이게 육억 삼, 아니 육천삼백만 원을 하는데 지금 시중에서는 뭐 보면 일억 원대 가량 된다고 하더라고요.
확실해? 그 라지가 있고 스몰이 있대요.
몰랐네.
이게.
어, 근데 이 크기를 보니까 이게 이제 우리 또 이런 여러 이 데-, 네티즌 수사대가 아, 이거는 지금 현재 시세가 일억 이천 정도 된다.
아.
오.
그 스몰?
큰 거.
큰 거.
큰 거가 라지가 일억 육천이고,
아니 저거 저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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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게
그러니까 저게 라지인지 스몰인지를 알아야지.
일억 육천. 라지래요. 네티즌
라지래요.
라지는 일억 육천 정도 된대요.
수사대 말로는. 그러니까 저게 일억 육천짜리래요.
어,
그럼 뭐가
그래서
저 좀 라지네.
라지라는지 내가 모르겠어.
그래서 어 라지인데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로는 그거를 김건희가 친오빠한테 일억 육천을 줘, 일억 육천짜리 한 일억 원짜리를 주고 옳게 선물을 주고 그게 장모집으로 흘-, 흘러갈 만큼 허투루 다룰 목걸이는 아니다.
크기가 라지인 거지. 다이아몬드가 라지인가? 주고.
아, 글로 갖고 있으라고 준 거지.
아니 그러니까 숨겨놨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진품이라고 제 얘기는.
그러니까 이제 진품이라는데 저는 이제 특
음. 잠깐만, 그러면은 이것부터 정리. 목걸이는 오빠 집에 파킹된 거다.
오, 오빠 장모 집에.
아니면 준 거다. 그러니까 오빠 장모 집, 오빠 그러니까 올케를 통해서 장모를 갔든 파킹된 거다, 선물한 거다. 어떻게 파킹.
제가 볼 땐 올케는 본 적도 없어요.
파킹이다.
이거 본 적도 없다고.
본 적도 없다.
파킹이야. <laughs> 당연하지.
음.
올케가 무슨.
아니 근데 저는 이게 워낙 이 사람들이 복잡하게 사는
숨겨놓은 거지.
음.
사람들이라서 참 그 소설 같은 얘기인데 진품은 진품대로 놔두고 가품을 하나 해서 저는 파킹을 시켜놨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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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킹했다. 어, 들키게.
예.
알겠습니다. 장 소장님은 어떻게 보세요? 가품이라고 있다 봤는데.
뭐 육천이든 일억 육천이든 저러한 명품 보석을 그냥 어디다 툭 던져놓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예. 음.
분명히 케이스가 있을 것이고 그 케이스 안에는 보증서가 있을 것이고 뭐 예를 들면은 신용카드처럼 뭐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거기 시리얼 넘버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보증서 같은 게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게 없었다 라면 가품일 가능성이 있지.
케이스. 네. 음. 가품이라고 수 있다.
아무리 저런 게 흔하더라도 육천만 원, 최소 육천만 원인데 그냥 툭 던져놔요? 아닐 것 같은데.
음.
음.
알겠습니다. 이건 이제 특검에서 검증을, 검정을 맡겼다고 하니 본사에서 확인할 거. 우리 게 많네. 아니네.
근데 S급 가품은 그냥 가짜라도 시리얼 넘버를 이렇게 해놓는데.
아, 그래요?
네.
아니 그 백 같은 건 모르는데 다 보석은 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네. 뒤에다가 이렇게 뒤에 뒤에.
아, 그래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저도 이게 진품이라는 게 케이비에스 보도에 이제 일요일 날 나왔었는데 오빠 장모 집에서 저거 하나만 발견된 게 아니래요.
음.
아, 맞아.
음.
이만.
박스 세 개가 들어갔답니다. 처음에 그 오빠 집에, 오빠 장모 집에 뭔가 사람이 들락날락 거리더라.
다 가짜야 그럼?
제보 받고 어, 특검 수사관들이 가서 원래 처음 갈 때 노란 박스 조그마한 거, 왜냐면 이 목걸이 하나만 가져오면 되니까. 그러고 갔는데 뭐가 많았나 봐요, 생각보다. 어, 나중에 파란 박스 세 개 우리가 이제 많이 압수수색 들어갈 때 보던 그 박스 그게 또 들어가서 가득 채워가지고 왔답니다.
음. 가득 채웠대요.
여기에 이제 장신구와 밑에가 안 보이니까 모르겠지만 가득까지 모르고 꽤 많은 가지고 왔답니다.
음.
장신구와 보석도가, 보석들이 있었다. 이게 이제 가품일지 진품일지 어떤 건지, 아니면 장모가 보석 수집광일 수도 있고 뭐 이제 여러 가능성도 있지만 일단 일상적이지는 않다 이렇게 봅니다.
음. 근데 이,
샤넬 신발은 발견 안 된 거죠?
그건 이제 김건희 씨 집에서
아니 원래 그냥 선물 받았다라는, 바꿔왔다라는 거 있잖아요.
아, 그거는 발견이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장모는 윤석열 장모가 아니라 김진우의 장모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렇지.
그렇죠. 김진우의 장모.
예.
네.
참 장모, 장모 순환 시대네.
윤석열의 장모는 이제 최은순 씨인데, 예, 김진우 씨의 장모.
예.
그리고 지금 말씀은 요, 원래 요 얘기를 좀 길게 하려고 해요. 여기 계신 분들이 정보가 좀 있을 것 같아서 어, 김건희 씨의 오빠 김진우 씨가 어제 약 일곱 시간 동안 특검 조사를 받았습니다. 조사받고 나오는 사진 하나 있죠. 예, 그게 오늘 한 언론이 제목을 잘 썼는데 어, 이거 얼굴 좀 올려주세요. 얼굴을. 어, 옷깃에 숨어서.
저분 아니에요. 저분 아니에요. 저 지금 저, 저, 저 멀끔한 분 아니고, 음, 이 양반.
저분 아니에요. 저분은 수사관이고, 예, 이분입니다. 바로 이분이 이제 김진우 씨입니다.
왜 얼굴을 가려?
옆모습이 박 실장님이랑 되게 비슷한데? 그렇지 않아요?
아, 그래요?
박 실장이 누구죠?
저 말하는 것 같은데?
대한민국에 박 실장이 많은데.
되게 비슷하지 않아요?
아니 잠시만요. 이거 좀 아닌데?
아, 비슷하잖아.
제가 제가 저렇게 나이, 저랑 사실 나이는 한두 살밖에 차이 안 나는데 저렇게 나이 들어 보인다고요?
그러고 보니까 또 비슷해 보이네.
아니 옆모습 그냥 실루엣이 저 그냥 이렇게 딱 봐도 약간 두상이랑 이런 게
아, 실례지. 아, 그래요? 머리숱이 좀 없는 건 저랑 비슷하긴 하고.
잠시만요.
미안합니다.
어, 어, 비슷해. 어, 비슷해, 비슷해, 비슷해.
안경 벗고 내려야 돼.
아, 아니야. 어, 너 닮았어.
어, 너무 비슷해.
비슷해요?
<laughs> 진짜 비슷해.
어, 어, 그러지?
아니, 딱 봤는데 박성태
비슷하다.
잠시만요. 다시 한번 해봐요.
실장이었어.
비슷하다는 의견 많지 않아?
붕어빵이네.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지금 붕어빵이네. 어떤 분이에요?
근데 일단 구속은 안 시켰네요.
예, 일단 조사 나왔고, 근데 제가 이 김진우 씨를 주목하는 이유는 저기 장모 집에서 발견된 목걸이뿐만 아니라 이분이 모든 부정부패 비리, 권력 비리를 많이 저질렀다는 의혹들, 이권 이런 것들이 좀 있어서 그죠?
음.
최은순 씨와 함께 혹시 뭐 알고 계신 게 있으면 장수장님 하나 털어놓으시죠.
저분의 별명은 입통출이에요.
입통,
입통출?
네.
입만 열,
모든 민원과 부탁에 입구이자 통로이자 출구였어요.
네. 아, 이야,
와.
저분을 통해서 모든 일이 이루어졌다라고
음,
뭐 그런 얘기 많았지.
저분과 친밀한 분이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아, 어, 입통출이다.
그래서 저분이 그냥 이것만 가지고 수사가 끝날 것 같지는 않아요. 거의 김건희 씨와 관련된 모든 의혹의 주요한 피의자로 계속 조사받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그죠. 예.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저분 관련된 의혹들은 지금 하다가 목걸이가 하나가 나, 나오고 있지만 장모로. 근데 아직 안 나온 제가 늘 얘기하는 김건희 특검의 십칠 번부터 삼십이 번까지의 저분이 많이 관련돼 있을 수 있다. 네.
그 뭐 싱가포르 같은 데서 뭐 무슨 투자자들 모여서 회의하는데 저분이 있어서 저 사람 누군데 이렇게 사람들이 절절 기냐.
음. 예. 음. 음. 예.
그것도 몰라. 뭐 이런 얘기들.
저분이 대한민국 최고다.
어 이거다. 뭐 이런 얘기들.
제가 직접 들었어요. 예.
뭐 이십삼 년도 얘기예요 그게.
그렇죠. 예. 어.
그 정도면 뭐 뭐가 많겠죠.
아, 근데 세상 무서운지 모르고 참 저렇게,
음.
바로 그거예요.
야, 이해가 안 돼.
대통령 임기가 오십 년이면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아,
오 년이고 한 번밖에 못해요.
음.
끝나고 나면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뭐 전례가 없는 것도 아니고.
김건희, 김건희 후계자,
음.
응? 아, 그
김건희 후계자.
김건희.
힐, 힐건이?
그러니까 이, 이, 예,
어,
어, 그러면 이해가 갑니다.
그러니까 힐건이 프로젝트가 저는 이제 이 뭐 김진우 등등 이 권력이 한 오십 년 갈 줄 알고 행동했던 사람들 때문에 생기지 않았나 싶은데, 보통 이제 오십 년 집권을 보장받은 다음에 뭐 김진우든 누구든 간에 마음대로 자기 권력을 누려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음.
근데 이 사람들은 오 년짜리 권력인데 일단 먼저 누렸어요.
음.
그러니까 이제 뒷수습이 안 되니까 계엄해서 오십 년 집권하자, 수습하려면 이런 생각을 한 게 아닌가 싶을
그러네.
어.
정도로 말씀한 대로 김건희, 김진우, 뭐 이 김선열 이 주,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권력을 그냥 막 썼어요.
맞아요. 세상 무서운지 모르겠어.
말씀한 대로 오십 년 집권할 것처럼 생각해요.
사실은 별로 누리지도 못했어요.
음.
워낙 비난이 세가지고 김건희 여사 같은 경우에 뭐 제대로 활동했나요?
어.
중간에 막 안 나오는 기간 막 팔 개월 있고 막 그랬잖아요. 그러다 마포대교 가가지고 또 그렇게 되고. 그러니까
음, 그쵸.
돈을 많이 벌었을 가능성은 있어 보여요.
저도 돈은 많이
돈.
돈, 돈.
어.
챙겨놨을 거는 같아요.
저도
양평도 솔직히 돈 벌려고 그렇게 한 거 아니냐.
음.
저분이 이제 양흥 공흥지구 이에스아이엔디의 대표로 있어서 그때부터 이제 김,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기 전부터 양평의 개발사업관에서 특혜를 받았다.
공흥지구. 네, 거기 돈 벌었어요. 음.
거기 이제 윤석열 검사가 혹시 뒷배로 작용한 건 아니냐는 의혹도 지금 특검이 예, 수사 중입니다.
여주지청장.
음.
그 지금 김선교 의원이 당시 군수였잖아요. 뭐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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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런 거지. 이, 이런 게 큰 거예요, 사실은.
지금 김진우 씨 사진 다시 한번 보여주실까요? 제가 그냥 이렇게 할까요? 사진 보기 귀찮아요. 이게 뭐, 뭐,
하지 마요. 아니, 우리 말씀 훨씬 낫지.
어우, 두상이 뭐 심각하다.
아야. 두상이, 아, 그래? 귀는 좀 나랑 비슷하네.
응.
근데 어쨌든 저분이 이제 김진우 씨예요. 김진우 씨인데, 음,
앞머리 떨어지는 각도가 비슷해 지금.
어, 그래서 딱 생각이 나.
아, 그렇구나.
어.
나는
김진우 딱 하면은 또 떠오르는 사람이 저는 있어요.
누굽니까?
최은순.
오.
최은순.
저는 최은순 이분도 뭐 저 오월 팔일 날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그때 가석방 해줬죠.
음, 음, 음,
윤석열 예, 사위가. 근데 사실 김진우 이 사람과 본 김진우의 엄마인 김건희 씨의 엄마인 최은순 씨 이 세 사람은 정말 경제 공동체로 그냥 밀접하게 움직였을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서 김건희는 안에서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으로 여러 사람들과의 어떤 권력을 향유하면서 이득을 취했을 거고, 김진우와 최은순 이 두 사람 밖에서 액션으로.
음.
예.
저도 들은 얘기가 하나 있는데 직접 제가 확인은 못 해봤지만 제 아는 분이 최은순, 김진우를 한 자리에서 같이 봤대요.
예. 음.
누가 이렇게 소개시켜서.
음.
그런데 그 최은순, 김진우 얘기가 필요한 것은 뭐든 얘기해라.
음.
근데 너무 급이 떨어져가지고 사람들의 매너나 톤이나 뭐 이런
아, 예.
음, 음.
것들이 너무 급이 떨어져서 어우, 전 됐습니다. 이거 멀리 했다라는 거예요.
음.
다행이죠.
급이 그렇게 높은 수준에서 살았던 분들은 아니었다는 증언들이 많더라고요.
예. 음, 음. 그리고 저기 나옵니다.
어.
실제 오빠 김진우 씨가 처음 등장한 건 어, 이십이 년에, 이십일 년인가요? 이십일 년에 김건희 씨와 명태균이 나눈 텔레과 카톡에 나옵니다. 혹시 그 준비되어 있습니까?
음.
음.
네. 요때 김건희 여사님이 이게 이제 어, 명태균 씨한테 이, 이게 후보 시절이에요. 냄 너무 고생 많으세요. 어, 내일 아마 이제 당시 이준석 대표와 윤석열 후보 간에 약간 갈등이 있을 때
냉, 네, 남.
음.
철없이 떠드는 우리 오빠 용서해 주세요. 이때 이 오빠가 김진우예요. 어제 소환됐던 무식하면 원래 그래요.
음.
사과드릴게요. 이렇게 했습니다. 지가 뭘 안다고. 이거 제가 사실 다른 방송에서 이건 명태균 씨한테 제가 들은 건데 이 지는 윤석열 전 대통령이다 라고 해서 제가 사실은 속았죠, 명태균 씨에게.
음.
그래서 지는 윤석열이다 라고 얘기했는데 이 앞부분에 보면 윤석열 총장님이라는 표현이 또 나와요, 이 카톡 때.
오빠. 음.
그래서 여기 오빠, 오빠는 진짜 친오빠다.
음. 음.
이게 맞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 이 그때도 그랬지만 이 오빠가 친오빠였다면 사실 엄청나게 이 국정에 김건희와 개입이 밀접하게 돼 있다라는 걸 할 수 있죠.
음. 이미 대선 때부터 개입이 돼 있다.
대선 때부터 명태균에 대해서 평가하고 이것도 뭐 옆에서 안 된다 된다.
소문 많았지.
그러니까 그립감이 오빠가 셌다는 거잖아요.
예.
그러면은 대통령 되고 나서 그 본인 저기 여동생이 영부인인데 얼마나 무슨 일하고 다녔겠습니까?
음. 음. 음.
예.
알겠습니다.
입,
혹시 이 관련된 대선 때 오빠 관련해서 뭐 그런 게 좀 있었습니까?
입통출 알겠습니다.
입통출.
입통출.
그러니까 오빠 얘기 많이 있었는데 얼굴 본 사람 별로 없어요.
아.
못 봤어요?
스쳐서 본 것 같고 그 누군지 모르니까 처음에.
스쳐서 본 거.
근데 이제 오빠 쪽 뭐 그쪽에서 왔다는 사람이 이제 몇 명이 와 있었죠.
아. 몇 명이었다.
그
그럼 오빠도 그 얘기 했겠네요. 내가 정권을 만들었어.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음. 근데 오빠 전, 저 김건희 오빠 전공은 서정욱 변호사예요.
음, 저죠.
예.
친구죠, 둘이. 칠십 년생 친구입니다.
아주 친하죠. 예.
알겠습니다. 신용산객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아, 고맙습니다.